언니 뭐 사줄 거예요?
맛있는 거?
뭐야, 나 맛있는 게 음료수야?
이게 먹어봐. 진짜 맛집이야. 언니 못 믿어?
여기 뭐가 맛있어요?
사장님이 만드신 유자차, 생강차, 대추차. 그다음 수제 청으로 만든 자몽에이드, 레모네이드, 오렌지에이드. 진짜 생과일로 만든 생과일 주스, 자몽 주스, 오렌지 주스 꼭 먹어야 합니다.
다 주세요.
뭐?
그러면 사장님 저는요 생강차, 대추차, 자몽에이드, 자몽 주스를 먹을게요.
자, 마셔봐. 따뜻한 거부터. 진짜 뜨거워.
이게 지금
생강차.
와, 이게 지금 뜨거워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몸이 따뜻해지고, 아, 이거 향이 진짜 좋다.
자, 대추차 도전.
음.
생강을 조금 넣으시는 것 같아.
이게 그리고 고명도 따로 저면서 써시는 것 같아요.
진짜 대추.
굉장히 불규칙해요. 잘린 게. 이거 직접 만드시는 거 맞는 듯. yangpyeong 김사장. 자몽 주스?
어, 이게 에이드인가?
아,
근데 어찌됐건 다 자몽이 한 개씩 들어가 있어.
그럼 일단 주스부터. 헉, 빨대 핫이요. 와,
맛있.
와, 이게 알맹이가 씹히니까 진짜 맛있다. 이게 안에 뭐뭐 넣으신 거예요?
어, 자몽이랑 시럽이 조금 들어가 있고 그거랑 얼음.
와,
이제 거의 자몽 맛이라고 보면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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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맛만 보라니까 이거 지금 다 마셨어.
진짜 맛있다. 아, 진짜. 이게 진짜 너무 맛있어.
음, 에이드는 여기에 탄산수를 넣으시는 건가? 아니면 어, 맛있는데?
사이다. 어. 음. 사이다 맛있고.
근데 내 픽은 얘가, 왜냐면 얘는 과육의 그냥 그 맛이 얘가 더 진해요.
얘지, 얘.
근데 에이드도 다른 에이드보단 맛있습니다.
수도 맛있어.
우와, 씨, 맛있는데?
자, 우리 다 먹어봤는데 네 가지 중에 픽은?
아, 사실 이거 너무 뻔해. 저 이거요. 이거 다 마셨어요. 이거 진짜 순식간에 거의 뭐.
좀 얼죽하다 싶으면 생과일 주스.
음.
농협이나 이런 데서도 단체로 막 열 몇 잔씩 주문해 가시는 거니까 테이크아웃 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만 드세요.
아.